땡. 퇴근 중이에요? 전시사진 빨리 더 보고 싶다고? 예. 스포 계속 해볼게. 어제 옷이랑 똑같아요. 그냥 똑같은 거 입었어. 예뻐가지고. 여기 머리가 왜 잘라도 잘라도 안 없어지지? 한 3번 잘랐거든요, 요걸. 정말 이상해. <laughs> 뭐 해요, 또? 와, 나 오늘 샵 가는데 진짜 깜짝 놀랐어. 진짜 옛날에 제주도에서 비 온 것처럼 오더라고요. 전시회 사진들 사진집 판매요? 아직 없어요, 계획이. 아마 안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공지 올린 것처럼 티켓 소지자들 액자 응모하세요. 수정아, 사플페 너무 재밌었어요. 슬라임 짱. 그래요? 슬라임 빨리 내야 되는데, 그치? 슬라임 좋은데. 맞아, 아까 비 많이 올 때 갔어요, 샵. 오늘요? 원주 왔어요, 원주. 원주 가까워. 얼른 보고 싶어. 나도 빨리 니혼 가고 싶어. 여러분 보고 싶어. 맞아요. 조금 액자가 거대하긴 해요, 여러분. 어떡하지? <laughs> 액자가 조금 거대해요. 오, 울린다. 괜찮아? <laughs> 괜찮니? 괜찮아, 얘들아? <laughs> 귀 괜찮니? 어떡해. 아무래도 다 들리나? 꺼야 되나? 라이브 끌까? 라이브 끌까? 어떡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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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당황했어, 당황. 라방 자주 켜주세요. 오케이. 요즘 자주 키지, 나. 어떡해, 어떡해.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니야? 지금은? 지금은 괜찮아? 아, 그래? 여러분한테 크게 안 들려? 알겠어. 지금은 그 일반 분들 무대예요.
일본 팬미팅 굿즈는 온라인 판매는 안 할 것 같아. 다음에 언제 일본에 오나요? 일단 다음 주에 갑니다. 라이슈? <laughs> 라이슈? 맞나? 라이슈? 그니까 군인분들 진짜 핫해. 저번에 나 왔을 때는 춤을 너무 잘 추시는 거야. 심지어 연예인분도 몇 분 없었거든? 근데 너무 잘 추는 거야. 그래서 이분들은 대체 직업이 뭐길래 이렇게 춤을 잘 추지? 물 마셔요, 물. 안 더워요. 네, 일 때문에 갑니다. 일본 팬미팅. <laughs> 동년배들. 오늘 원주 갔다고 했잖아. <laughs> 오늘의 TMI요? 아, 오늘의 TMI요? 뭐가 있을까? 틴트를 놓고 왔어요. 좀 뭐라 해야 되지? 진한 색깔의 틴트를 놓고 오고 연한 색만 가져와가지고. 맞아요. 원주를 갔어요. 수준짱. はい。何が好き？チョコミントよりもあなた。あいみちゃん。はい。何が好き？ストロベリーもフレーバーよりもあなた。ちきちゃん。はい。何が好き？ 뭐지?
자연 틴트는 아니에요. 바르긴 했어요. 안 진한 색. <laughs> 안 진한 색을 발랐어요. 언더에, 지금 언더에 그 샵 선생님이 뭘 발랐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바른 거는 뭐냐면 투쿨포스쿨 시어누드. <laughs> 이거 발랐어. 시어누드. 시어누드. 다 흘림. 김말국 진짜 맛있었어. 김말국 진짜. 근데 좀 차가웠어. <laughs> 근데 김말국 좀 그렇더라. 가격이. 응? <laughs> 닭강정도 먹었는데 그때 뭔가 튀김이 안 땡겨가지고 김말국만 먹었어. 아티스트도 사 먹어야 돼요? 당연하죠. <laughs> 그럼요. 사 먹죠. 사 먹었어요. 그래요? 여러분이 그렇게 말해주니까 고맙네요. 왜냐하면 제가 지금 delay가 지금 1시간째거든요? 아니, 1시간 다 돼가거든요? 지금 어디 보자. 1, 2, 3, 10분은 더 걸리겠다. <laughs> 맞아요. 근데 군부대 행사 오면은 함성 소리가 진짜 너무 좋아서 진짜 너무 감사해요. 내가 응원하러 갔지만 항상 내가 응원받는 느낌이랄까? 일본에서 너네 보고 싶지 얘들아. 당연한 얘기를. 일본에서 뭐 먹고 싶냐고요? <gasps> 저는 규탕? 규탕 먹고 싶어요. 규탕. 그리고 고항 타베타이. 그리고 야키니쿠 또 스키야키 또 뭐 있지? 또 뭐 있지? 규탄 정식 먹고 싶어요. 오코노미야키도 먹고 싶다. 오코노미야키 먹고 싶어요.
요즘 힘드냐고? 턱이 너무 V라고? 난 원래 V였어요, 여러분. 난 원래 V였어. 그냥 just 궁금해서 일본 가는 비행기 찾아봤는데 조용히 X 눌렀어. 비행기 값이 지금 비싸구나. 아, 어떡해. 좀 쌀 때 할걸. 뱀. 오, 폰 바꿨어요? 뭘로 바꿨어요? 뭔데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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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로 바꿨어요? 17 프로 맥스? 이번에 새로 나온가? 대박이잖아. <laughs> 난 너네가 주접 떠는 게 너무 재밌어. 여자친구는 있어. <laughs> 맞아요. 저 여자친구 한 16명 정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오케이. 이번 공연? 기타? 아, 근데 내가 기타가 지금 좀 많이 아파. <laughs> 지금 내가 원래 쓰던 작업실이 완전, 완전 습했던 거야. 진짜 심하게 습했던 거야. 그래서 기타가 다 아파. 그래서 지금 머스탱은 제가 제일 자주 써가지고 수리가 되었는데 지금 야마하 것들 아직 수리를 못 맡겼어요. 지금 걱정이야. 의상에 맞추려면은 핑크색을 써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있을지. 어떡하지? <laughs> 손해배상 청구를 어디다가 해요? <laughs> 웃긴다, 너. <laughs> 아. <laughs> New songs? Yeah. I got a new song. 토요일날 볼 수 있어요. 일요일날도 볼 수 있고요. 아니, 기타를 쓸 순 있어요. 근데 핑크색 기타를 못 써요. 옆에 누구냐고요? 누구겠어요? 누구겠어요? 아니, 여기가 지금 헬스장이거든요? 그러니까 대기실이 헬스장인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운동을 하고 계셔서 웃겨가지고. <laughs> 입술이요? 여러 개 섞었는데 일단 제일 베이스는 이거예요. 삐아. 삐아 데일리 보틀. 이거 예뻐요. 잠 많이 잤어? 아니, 나 요즘 잠을 못 자. 왜 이렇게 일찍 깨는 거지? 일이 없어도 일찍 깨. 아, 정말 답답해. 오늘도 1시까지 자고 싶었는데. <laughs> 너네도 바쁘지? <laughs> 수척해졌다고? <laughs> 그 정도는 아닌데, 나. 잘못 보셨는데요? 여러분, 저 이제 진짜 갈 거예요. 이제 곧 갈 것 같아요. 피 좋지, 피 좋아요. 가볼게요, 여러분. 알겠어. 나 내일은 이 얼굴이 아닐 예정이라서 라이브 안 켤 거거든? <laughs> 그러니까, 알겠지? 또 켤게.